나도 고라니 하러 간다.
어, 살려줘.
아!
한 대 더 온다. 고라니! <laughs>
와, 뭔 M16이야, 얘, 씨.
어!
장난쳐?
동규 여기 한 명 더 있는데 고라니 빨리 해봐.
오케이, 가자.
뭐라는 거야?
아, 씨발. 야, 장패드에 한 대 널줬어.
아!
나 살려줘.
어, 갔어?
아,
어.
아니 여기 돌 뒤에 있어, 돌 뒤에.
가자.
야 이거 삼토바이는 올라갈 수 있다.
어, 야, 이 새끼야.
야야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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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 막아. 내 이거 올라갈 수 있어. 밑에 막아.
막았어.
아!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. 쳐 쳐 쳐. 아!
아, 다시 올라간다.
아, 느려.
다시 올라간다.
어, 쏜다.
아!
애들 노조, 노조. 개새끼야! <laughs>
아야 이거 우리 이미 망한 거 같은데?
씨.
오케이, 출발하자, 이제.
어, 개판이야.
어디 갈래?
어디 갈래?
<laughs> 밀타 가자, 밀타, 밀타.
우리 아야 우리 고 어!
야, 이 새끼야!
와, 떨어졌어.
어. 야, 나 낑겼어!